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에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사랑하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아침을 깨우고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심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좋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 모든 발걸음 가운데 함께 동행하시며 친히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이 시간 기도함으로 묵상을 시작합니다. 선하신 주님, 지난밤 주의 날개 아래 품에 우리의 삶을 품어주시고 아침을 맞이하며 새로운 생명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로 새롭게 시작된 오늘 하루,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서 주님과 동행하며 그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겸손히 따를 수 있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아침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음성 앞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애굽 가운데 일곱 번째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레소리와 우박 그리고 불덩이가 땅에 떨어져 처음으로 애굽 사람들이 죽는 재앙이 임한 것이죠. 위험 수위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호와께서 먼저 경고를 내리셨습니다. 바로의 신하들 가운데 일부는 이 경고를 듣고 지켜 종과 가축들을 구하였죠.
이번 재앙의 목적은 바로뿐만 아니라 온 땅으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천하의 주인이심을 알도록 하기 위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애굽의 바로를 도구로 삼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곱 번째 심판 선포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재앙이 애굽의 역사 이래 없었던 우박이라는 점이죠. 우연한 자연재해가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심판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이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준 첫 번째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경고를 들어 심판을 면한 바로의 신하들이 있었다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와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가 있었음을 구분지어 보여주는 것이죠. 드디어 재앙이 시작되자 애굽의 모든 밭에 있는 사람과 짐승, 그리고 채소와 나무 위에 우박을 동반한 무서운 천둥과 벼락이 한참 동안을 내리쳐 생명 있는 모든 것에 엄청난 피해를 안겨주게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고 있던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습니다. 견디다 못해 바로가 급히 모세를 불러 처음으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우박과 천둥이 그치게 해달라 호소합니다. 이에 모세가 기도하자 우박과 천둥이 그쳤으나 바로는 다시 범죄합니다. 바로의 거듭되는 거짓 행위는 지속적으로 그의 죄를 쌓아만 갈 뿐이죠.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들과 우주 전체의 주가 되십니다. 물, 폭풍, 곤충, 짐승, 건강, 질병, 햇빛, 생명과 죽음 모두 여호와의 피조물이죠. 출애굽기를 관통하는 주제는 여호와는 누구이신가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이제 독자들은 여호와가 누구이신지 알기 시작합니다. 우주의 창조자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새로운 가치가 지배하는 공동체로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알려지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재앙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피난처를 제공하시는 하나님의 행동은 이 재앙의 또 다른 목적을 보여줍니다. 모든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신뢰하도록 하기 위함이죠. 우박을 보내셨지만 이것을 피할 수 있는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바로와 그의 신하들에게 구원의 삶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하나님은 분노 속에서도 죄인들과 피조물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들 깊이 있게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내 인생의 자리, 하나님으로부터 경고의 말씀이 들려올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나의 관점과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 이것들을 하나님께서 경고하실 때, 혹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만 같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경고하실 때 우리들은 갈등을 느끼게 됩니다. 바로의 통치 아래 애굽에 살고 있던 신하들 가운데서도 이런 자들이 있었죠. 바로의 통치를 따를 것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경고를 따를 것인가? 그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깨어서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함으로 청종하여 자신과 자신의 종, 가축들을 구한 이들이 있었다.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바로의 통치 아래 있던 신하들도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함으로 따를 때 구원의 은혜를 입었는데요. 하물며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있는 백성된 우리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게 될 때 어떠한 은혜를 얻게 될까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지키시며 돌보아 주심은 물론이고 삶의 모든 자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죄악이 관영하는 세상 한 복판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청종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인생을 뒤흔들며 고통과 아픔, 죽음을 안겨다주는 마치 천둥과 우박과 불덩이 앞에 서 있을 때 우리 주님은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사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새로운 하루, 우리 삶 모든 자리에서 영원한 피난처 되시는 주님 말씀 앞에 귀 기울여 순종하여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얻고 누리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